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확실한 데이터와 근거로 전 티어 구간 오버워치 꿀영웅을 소개해드리면서 또 제가 장인 초대석으로 쌓았던 노하우까지 같이 함께 알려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let's go. 먼저 탱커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각 포지션별로 꿀영웅 두 명씩 알려드릴 건데, 먼저 탱커 첫 번째 사기 영웅 라인하르트입니다. 현재 전체 구간에서 픽률도 높은데 승률이 독보적 일 등이에요. 심지어 라인하르트가 그랜드마스터 구간에서도 이 정도로 승률이 높았던 적이 없는데 꽤 괜찮고요. 마스터 구간에서도 심지어 일 등입니다. 그럼 이 라인하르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오버워치 투에서의 라인하르트는 쫄면 안됩니다. 쫄지 말고 과감하게 돌진. 이런 식으로 가서 돌진 스탑으로 하나씩 잡고 오는 겁니다. 쫄지 마세요. 힐 밴이어도. 힐 밴이어도 쫄지 마. 내가 잡을 수 있거든. 방벽 들고 우리 팀 킬해줘 해줘 이러고 있으면은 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아! 왜 안 죽어? 거점 밟아야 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상대도 라인하르트 나왔네요. 꿀영웅 찾아서. 어, 상대 어떻게 알았지? 미리? 내 방송 보면서 하나? 그냥 돌진 그냥 박아버리는 거예요. 어씨, 큰일 났다. 벌써 돌진 쿨 타임 돌았죠? 너 돌진 없지? 우리 팀 쪽으로 라인하르트 데리고 오는 겁니다. 바로 잡아버렸죠? 아우, 벽을 왜 쳐? 낙사시키려 했는데 거의 만능 영웅입니다. 바로 낙사시켜버렸죠? 이런 식으로 돌진이 승리를 만든다. 돌진 makes win. 오씨, 뒤로 빼 이제. 상대방 당황하겠죠? 같은 팀인 줄 알고. 다 눕혔죠, 뒷라인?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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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얘 망치 있다. 얘 망치 있다. 딱 무빙만 봐도 망치 있죠? 지금 쓰겠지? 지금 쓰겠지? 바로 막았죠? 응, 맞돌진. 똥말인 사람도 티가 나잖아요? 항문을 쪼이듯이 라인하르트 망치 있는 사람도 보입니다, 눈에. 윈스턴, 넌 지금 최악의 선택을 한 거야. 꿀형 라인하르트를 놔두고 윈스턴을 들어? 겐지 상위 호환이에요, 지금 라인하르트가. 왜냐? 질풍참 갖고 있죠, 돌진. 용검을 항상 쓰죠. 좌클릭 빠따지. 오버워치 투 피브이에 나왔어야 될 원거리 겐지 공격? 라인하르트는 그냥 씁니다. 그것도 두 개씩. 잡아버렸죠? 토르비욘도 잡아버렸죠? 우후! <laughs> 나이스 이거지! 아, 내가 라인하르트 숙련도가 조금 떨어질 수 있어. 그러면은 다른 대안을 제시해주세요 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준비해왔습니다. 두 번째 탱커 꿀영은 뭐죠? 라마트라죠. 라마트라가 실버 구간에서 또 승률 일 등이에요. 그 외에 전체 구간에서도 높은 픽률을 자랑과 동시에 승률도 상당히 높거든요. 게다가 라마트라가 좋은 게 뭐냐면 현재 라인하르트가 픽률 일 등이잖아요. 라인하르트가 엄청 나와. 그 라인하르트의 카운터가 바로 라마트라입니다. 또 꿀영웅 소문났나 보네. 나무늘보 방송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조준선 궁금하신 분들은 조준선 자랑하기 영상 보시면 됩니다. 이 층을 걷어내주러 가는 작업이 되게 중요합니다. 까꿍!
하고 맞고 하고 맞고 하고 맞고 하고 맞고 하고 하고 맞고 일방적인 딜교환하고 있죠? 브리기테 너 뭔데? 뭔데 까불어? 뭔데 까불어? 뭔데 까불어? 뭔데 까불어? 뭔데 까불어? 어? 넌 또 뭔데 까불어? 뭔데 까불어? 넌 또 뭔데? 뭔데 굴러? 뭔데 굴러? 뭔데 굴러? 뭔데 굴러? 그냥 쉬워. 그냥 쉬워. 어. 오? 아! 저 오늘 좀 뭐 달라진 거 없습니까? 나무늘보 경쟁전 하는데 갑자기 왜 사운드 플레이가 좋아졌냐고 자꾸 물어보는데 바로 HyperX 클라우드 쓰리 신제품 헤드셋을 착용했기 때문이죠. 덥지 않냐고요? 헤드밴드의 HyperX 시그니처 메모리 폼과 부드러운 고급 인조가죽으로 감싼 이어 쿠션이 전체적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소리는 또 어떤 거 같냐고요? 하이퍼엑스의 오디오 엔지니어가 튜닝한 오십삼 밀리미터 드라이버는 게임의 역동적인 사운드를 강조하는 최적의 청취 경험을 제공합니다. 마이크 성능 좋냐고요? 성능 좋냐고 물어봤을 때 아 좋습니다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바로 틀어드립니다.
이번 클라우드 쓰리부터는 업그레이드된 마이크로 선명하고 정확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마이크에는 noise canceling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요. 또 내장된 메쉬 필터가 소음을 줄여줍니다. 또한 엘이디 마이크 음소거 표시 등이 있어 음소거 상태도 확인 가능하고요. 딴 데서 건드릴 필요 없어요. 여기 이 헤드셋 이렇게 만지고서 그냥 다 조절 가능합니다. 음.
이제부터 딜러 꿀영웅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현재 전체 구간에서 승률 일 등을 기록하고 있는 시메트라입니다. 오십오 점 오사 퍼센트. 일단 시메트라의 기본 요건 첫 번째 암살 시도. 어? 떠났어 우리 팀 갑자기. 의외로 생각보다 숙련도 별로 요하지 않는 꿀영웅이 있습니다. 메이. 메이가 지금 전 구간에서 픽률도 상당히 많이 올라왔고 승률은 탑쓰리 안에 들어요. 그러니까 메이가 뭐 빙벽각도 필요하고 뭐 센스의 영웅이다라는 말이 많아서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의외로 간단합니다. 짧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메이의 기본 소양 사운드 플레이입니다. 왜냐 항상 빙벽을 칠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렇기 위해선 뭐다? 이 클라우드 쓰리의 도움이 절실하다. 이런 식으로 그냥 탱커는 좌클릭으로 지져주면 돼요. 어, 가까이 있으면 좌클릭, 멀리 있으면 우클릭. 이런 식으로. 어 뭐야, 가까이 있으면 뭐라고 그랬죠? 가까이 있으면 좌클릭, 멀리 있으면 우클릭, 가까이 있으면 뭐다? 가까이 있으면 좌클릭, 가까이 있으면 좌클릭, 가까이 있으면 좌클릭, 가까이 있으면 좌클릭, 가까이 있으면 좌클릭. 그 다음 죽을 것 같으면 시프트, 죽을 것 같아 시프트가 없으면 빙벽, 그리고 도망가기. 그리고 궁극기 찼을 땐 뒤에다 톡. 이런 식으로. 어렵지 않죠? 멀리 있을 땐 우클릭, 멀리 있을 땐 우클릭, 멀리 있을 땐 우클릭, 가까이 있을 땐 뭐라고 했죠? 가까이 있을 땐 좌클릭, 가까이 있을 땐 좌클릭. 오케이, 이런 식으로. 위험할 땐 빙벽. 이런 플레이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헤드셋이 좋아야 된다. 궁극기는 뒤쪽에. 아! 다 올렸습니다. 그래도 가끔가다 센스있게 이런 식으로 갈라주기. 가까이 있을 땐 좌클릭, 죽을 것 같은데 시프트, 죽을 것 같은데 시프트가 없다 빙벽. 둘 다 없다 그럼 죽어야지 뭐. 가까이 있을 땐 좌클릭, 가까이 있을 땐 좌클릭.
와씨 미쳤다. 똑똑똑똑 엘사? 아 까비. 죽을 것 같은데 빙벽? 가까이 있을 때 좌클릭? 아 미쳤다. 헤어드라이기로 팔천 딜 넣었어요. 근데 헤드셋은 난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막 어떤 헤드셋들은 귀가 아프거든요. 한두 시간 끼고 있으면. 근데 지금 이거 세 시간째 끼고 있는데 HyperX 헤드셋 껴본 분들은 알 거예요. 상당히 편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꼭 여기 부러지는 경우 많아요. 근데 이 HyperX full metal frame을 갖춘 신축성이 좋은 헤드셋으로 충돌 사고에도 내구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더, 더, 더 할까? 더 할까? 더 해? 끝까지 보여줘? 더해? 더 펴? 어, 부러질 것 같은, 혹시 모르니까 하여튼 튼튼합니다. 튼튼한 내구성뿐만 아니라 디티에스 Spatial Audio를 영구적으로 활성화하여 사운드 플레이에 뛰어난 장점과 가상 쓰리디 사운드 스테이지로 오디오에 더욱 몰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힐러 포지션의 꿀영웅 알려드리고 끝내겠습니다. 두 명 알려드릴 건데 첫 번째로 바로 뽀리기테입니다. 지금 뽀리기테가 전구간 승률, 픽률 말이 안됩니다. 브론즈 구간 승률 일 등, 실버에도 승률 일 등, 골드에서도 승률 일 등, 플래티넘에서도, 그랜드마스터 구간에서는 픽률 육 점 오오 퍼센트예요 무려. 게임 결과를 통해 데이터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브리기테가 왜 꿀영웅인가? 브리기테의 핵심 플레이는 이 박밀을 점멸처럼 사용하는 거예요. 깡! 이렇게 공격적으로 다가가, 땡 다가가지고 깡! 주무시면 안 돼요. 여기서 입 돌아가요. 박밀 공격적인 플레이, 공격적인 플레이. 쫄면 안 돼. 브리기테 할 때 쫄면 안 돼. 쫄면 지는 거야. 아니 쫄아야 돼 이제. 그쵸. 정커퀸도 잡아버리죠. 그 사기 영웅이라는. 네, 브리기테가 해야 될 중요한 일 중 하나입니다. 화물 밀기. 어, 야 큰일 났는데 우리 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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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사람은 삽시다. 박밀로 잽싸게 도망가기. 숨어있으면 아무도 모르겠지? 어떻게 알았어? 아 소리 들렸나봐. 움직여서. 상대도 클라우드 쓰리 헤드셋 쓰나? 자 이제 집결 씁니다잉. 나 화났다. 아빠 안 잔다. 브리기테와 함께 미친 꿀영웅 젠야타 보여드리겠습니다. 젠야타가 지금 진짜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젠야타를 무는 탱커들이 잘 안 나와요. 뭐 윈스턴, 레킹볼 이런 애들. 꼭 젠야타 할 때 본인이 딜러인 줄 알고 딜러랑 싸우다가 죽는 분들 있거든요. 딜러는 딜러에게 맡깁시다. 나는 좋아주면 돼 영웅. 젠야타 할 때 중요한 건 초월 타이밍이죠. 초월로 어떤 걸 카운터 칠 수 있나 봐야 돼요. 지금 상대의 중력 자탄을 초월로 카운터 칠 수 있겠죠? 근데 늦었어요. 개같이 망한 겁니다. 이러면은 조화가 일 순위 일단은, 그리고 부조화가 이 순위, 그 다음이 삼 순위가 때리는 겁니다. 위도우 궁일 때 괜히 깔짝대다가 죽으면 전체적인 손해입니다. 딜러는 딜러에게 맡깁시다.
까불어 위도우메이커가. 나 헤드셋으로 발자국 소리 똑똑히 들었어. 이게 바로 클라우드 쓰리다. 아, 클라우드 쓰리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클라우드 쓰리와 해본 완벽한 사운드 플레이의 꿀영웅 추천 경쟁전 보여드렸고요. 클라우드 쓰리의 장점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클라우드 쓰리는 피씨, 피에스파이브, 엑스박스, 닌텐도 스위치, 모바일 장치 등 엄청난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나오지 않았나요? 블랙 색상에 촌스럽지 않은 세련된 빨간색으로 포인트 색상이 들어간 게 HyperX 헤드셋의 아이덴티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전 또 다음에 더 다양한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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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